7번을 점검을 했더만요. 그중에 딱 경제성이 있다고 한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한 명. 지금 사업 타당성이 없다니요. 이렇게 명품을 만들어 놓고 그건 말이 아니다. 그거는.
쓰지 말아야 될 워딩인 거예요. 성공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반갑습니다. 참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름 때문에 조금 인연이 있었는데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열정의 아이콘? 교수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신보현 교수님이십니다. 약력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73년에 공군사관학교 수석 졸업하시고 전투기 조종사로 근무를 하셨거든요. 근데 미 해대원에서 항공학 석사하시고 퍼듀에서 항공학 박사를 엔지니어 정식 과정을 하시고 들어와서 비행단장, 그 다음에 기참부장, 국방대 부총장까지 38년 군에서 38년을 근무하시고 전역을 하셨는데,
37년 8개월인가? 제가 지금도 제일 자랑하는 게 그거예요. 전 마드리드 가서 동양인 최초로 유로 파이터를 타본 사람이고, 모스크바의 주콥스키 Air Force Base에서 자유진영의 최초 조종사로서 수-37도 타보고, 엘멘돌프에 가서 F-15도 타보고 했던, 군에서는 영광스러운 경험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 과정이 건국대학교 교수로 이제 가셔서 무기체계 연구소 소장을 하시고 방위사업학과 초빙 교수를 하시다가, 이름이 어려워요. 오늘 이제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지만 Aero P Tech,
Aero PHM Technology라고 이름을 줬어요.
지금 하시는 연구에 대해서는 이따가 열변을 다시 한번 또 <laughs> 듣겠습니다. 이 정도로 군 관련되는 쪽에서 엔지니어로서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KF-X에 대해서 또 전 과정을 산 증인으로 <laughs> 계시기 때문에
공군에 원래 500대, 요새는 420대 이렇게들 얘기들 하고 있죠. 전력 규모가. 그거를 태동하고 이론적으로 도출해낸 게 접니다. 94년 전략처장을 하면서 했는데, F-15 사업은 제가 공군에서 ROC를 만들어가지고, 요새는 ORD라고 하죠. 군운용 능력 요구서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통과를 시키고 F-15 사업을 해서, 그때 동시에 태동이 된 게 KF-21의 경우, 왜냐하면 항공기가 이제 공군에는 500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투기 수명을 원래는 이제 6,000시간 하면 하는데 수명 연장까지 하면 40년을 보통 씁니다. 그럼 40년 쓴다고 하면 1년에 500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120대 사업을 주기적으로 계속 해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90년대 중반 이후에 계산을 해보니 F5하고 우리가 운용하고 있는 팬텀들이 전부 도태가 심하게 돼서 2016년, 17년 되면은 공군의 전투기가 너무 떨어져서 이걸 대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해야 되겠다. 공군에서 이제 FX에서 ROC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제가 F-15 사업단장을 끝내고 이제 연구개발국장으로 올라가면서 획득 방법을 원래 주관이 연구개발국장이에요. 국내 개발로. 김대중 대통령께서 공사 졸업식에 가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공군에서 강력하게 요청을 해야 이 국방부를 통해 가지고 갈 거 아니에요. 그런 작업부터 열심히 하고 획득 방법도 국내 개발로 해서 그때는 2016년이면 이제 개발이 끝나는 거로까지 다 계획이 milestone이 다 정해졌습니다. 근데 이제 워낙 이제 규모가 크고 예산은 제한적이다가 보니까 지연이 돼서 지금은 2026년이라도 가게 돼서 다행이죠. 그런데다가 국가산림원은 기재부에서는 항상 어디라도 자꾸만 많이 쓰는 건 줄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만 야 이거 경제성이 있냐 경제성이 있냐 계속 7번을 점검을 했더만요. 7번인가 시험을 했는데 그중에 딱 경제성이 있다고 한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예.
한 명.
그때가 이제 무기체계 연구소 하실 때.
예, 건대에서 2007년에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개발을 추진하기 전에 탐색 개발에 들어가기 전에 최종 점검을 한번 해보자 해서 KDI 주관하에 카이다 지원을 받아서 KDI 팀하고 카이다하고 연구를 했어요. 1년 동안 9억인가 들여서 했는데 경제성이 없다고 나왔어요. 경제성이 없어서 사업 추진 타당성이 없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공군이나 항공 관계자들은 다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공군, 국방부 뭐 관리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그 주관했던 그 부서에서 야 그런 말이야. 야 쟤들 한 번만 더 시켜봐. 된다고 하겠어? KDI에서 NO한 걸 어떤 놈이 감히 나와서 yes 하겠냐. 그래서 2009년에 그 사업이 다시 나왔어요. 재수를. 제가 3월 달에 그거를 도전을 해서 수주를 했어요. 근데 저는 경제성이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난리 났죠. 얼마나 난리 났겠어요. 기재부서부터 어떻게 된 게 KDI도 NO했는데 네가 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저거 해서 그럼 공청회를 해보자. 그래서 4번에 걸쳐 공청회를 했습니다. 공청회를 국방부에서 2번, 청와대 안보수석한테 1번, 그리고 항공우주정책심의회 차관들 전부 참석하는 그 회의에 가서 공청회를 했는데 KDI하고 제 연구하고 차이가 딱 한 가지예요. KDI하고 카이다는 한국에는 항공우주공학 기술이 낮기 때문에 기술 파급 효과가 없다. 근데 저는 왜 우리가 없냐. 그때 이제 T-50도 97년부터 막 개발하고 있던 때로 저는 우리는 기술이 있다. 파급 효과 비용이 거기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경제성이 있게 나오는 거죠.
기술 파급 효과에 대해서 이제 따지게 된 거예요. 저도 그냥 저거로다가 한 게 아니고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저도 다, 그러니까 이제 KDI하고 카이다에서 저한테 별 공격을 다 했습니다. 그래도 이겼습니다. 끝까지 가서 논리적으로 해서, 그래서 사업이 가게 됐죠. 저는 뭐 올바르다고 생각을 해서 엔지니어로서 그때는 학자 입장에서 했는데, 하여튼 뭐 저는 지금 생각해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얼마나 멋있어요, KF-21.
박수 한번 좀 드리면. <laughs>
아니 정말요, 전 지금도.
지금 이제 전투기 한 대가 개발하기까지의 과정을 이렇게 지금 쭉 말씀해 주셨거든요. KF-21의 시작 그 태동부터 해서 현재 진행형까지 계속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과거 KF-21이 정말 KF-X 단계에서 어려웠을 때 7번의 사업타당성 과정 중에서 가장 뭐 핫했다고 할까요? 아니면 가장 익사이팅했다고 그럴까요? 가장 획기적인 전환점을 마련해 주신 게 신 교수님이 해주신 거거든요. 저하고 인연이 언제 됐었느냐? 그 이후에 사업은 가기는 간다. 그러면은 단발이냐 쌍발이냐? 개발하는 쪽이나 돈을 주는 쪽에서는 단발로 갔을 때 개발비 싸고 그때는 이제 수출이 잘 된다라는 이제 논란으로 했었고, 공군에서는 아니다. 앞으로 50년 또 그 이상 계속 써야 될, 업그레이드 써야 될 건데 일단 body가 있어야 발전 가능성 계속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확장성이 보장된다. 그때 교수님의 도움을 받고 쌍발로 해서 지금 현재 이 모습 이렇게 왔는데, 이번에 adex 가셨습니까?
네, adex 갔죠.
저는 출장 때문에 못 갔는데 adex에서 KF-21 이번에 훨훨 날았다고 이렇게.
가서 제일 먼저 우리 KF-21 왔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죽어도 전 쌍발로 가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이제 탐색 개발 때도 그렇고 카이에서 개발, 체계 개발 기간에도 수출에 대해서 얼마나 팔을 수 있을까, 시장성을 제가 두 번, 세 번 연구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F-35가 8,500만 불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7천만 불 이하일 때 시장성이 있다. 그렇다면 한 300, 400대 정도 팔 수 있지 않겠나, 틈새 시장으로. 그런데다가 스텔스들을 하는데 F-35B는 공깃돌 많다고 하죠. 러프한 숫자니까 이건 정확한 아니에요. 그럼 요 사이즈는 한 X밴드에서 정상적이라면 3.5에서 4 정도는 맞겠구나 하는데, 우리 기술이 발전해서 한 10분의 1 정도로 줄였어요. 카이 요원들한테 물어봐도 설계 요원들한테도 저한테까지도 얘기는 안 해주는데 저는 이제 추측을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10분의 1만 줄여도 X밴드에서 100km에 잡는 거가 40km가 줄어듭니다. 40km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북한에 다 뚫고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뭐 그 이상 스텔스 기능을 돈이거든요. F-35가 비싼 이유가 스텔스가 그렇게 높다는 거. 그래서 저는 처음서부터 F-35보다는 KF-21을 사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F-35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도 초기에 타격하는 건 충분하고, 그다음부터는 F-15가 무장 장착해가지고 들어가고 KF-21이 들어가면 된다.
시험비행이 지금 진행 중인 게 한 300여 sortie 되죠? 2200여 sortie 중에서 300여 sortie. 그래서 아직 굉장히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육지까지 기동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sortie 수 제가 탐색 개발 때 만들어 놓은 sortie예요. 2240 sortie인가 그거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카이에서는 한 6,000 sortie 한다고 했다가 저희들 그거 가지고 가서 카이가 혼났대. 방사청에서. 그래서 다 임무별로 저희들이 다 해놓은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그래도 저도 조금은 기여하고 있는 거죠.
조금은 기여가 아니고요. 좀 많은 기여신데 아마 스텔스 성능에 대해서 10분의 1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말씀해 주신 분은 거의 첫 케이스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구체적으로 얼마다라는 거는
얼마라고는 알 필요도 없고, 아니 왜냐면 저는 RCS 계산하는 프로그램까지도 제가 개발해 본 사람이고 해서 지금 KF-21에 들어가 있는 무장 연습하는 알고리즘을 다 제가 17, 18년에 그 과제를 만든 거예요. 아니 그거를 하드웨어는 국산화를 들어가는데 안에 들어가는 그 소프트웨어는 저기 뭐 유럽에 내가 어느 나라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그걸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2050년까지 쓸 걸 우리도 개발할 수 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내가 개발해 줄게. 그래가지고 그 과제를 만들어서 제가 2년 동안에 그 프로그램 무장 발사하는 거 있잖아요. 개발해서 나중에 ETU라고 해가지고 LIG 넥스원에다가 소프트웨어 다 기술 이전해줬어요. 제일 어려운 게 기총이더만요. 기총이 왜냐면 요게 히트하는 게 굉장히 좁아요. 그러니까 이걸 수학적으로 계산해가지고 추적한다는 게 어떤 소프트웨어 많이 개발해 봤습니다.
굉장히 분석적이시잖아요. 그 분석은 항공공학적인 분석 플러스 전투기 조종사의 분석 두 가지가 결부가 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지.
아, 그건 정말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이번에 에어쇼 가서 또 한 가지 제가 기분 좋았던 게 후배들 에어쇼 하는 거 있잖아요. 블랙이글에 대해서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나 자랑스러운가를. 전 세계에서 전투기들, 제트기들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종들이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8대를 하는 게 우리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기술은 우리 기술이 처음일 거예요. 그거를 보고 이 KF-21도 어느 비행기에 못지않게 우리가 예상이 100이라면 아마 150 이상 전 나올 거다. 저는 그걸 믿어 의심치를 안 해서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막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기술적으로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KF-X 사업 타당성 평가를 직접 또 하셔서 이게 경제성이 있다라고 이제 분석을 하셔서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최근 들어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예.
이게 초도 양산에 대한 사업 타당성 평가를 했는데 초도 양산 물량을 반으로 줄여야 된다.
카이다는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 계속.
<laughs> 어떻게 평가하시고 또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아니, 근데 그거는
저도 그 뉴스 듣고 그래서 이거 지금
기재부에서 나라 살림이 빡빡하다 보니까 이제 좀 비용을 줄이려고 이제 여기저기 찔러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정상으로 가지 않겠나. 왜냐면 K방산을 그렇게 하면 물을 확 끼얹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아, 옛날에 그렇게 죽어도 안 된다고 하는 거 같잖아요. 가서 또 만들었잖아요.
국민들 여론이나 이렇게 해서는 좀 내년 초도 양산 40대가 원래대로 가야 된다는 게 압도적인데요. 근데 이제 카이다에서 얘기하는 게 이제 KF-21 사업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 이렇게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 그건 예를 들어서 저희 1년 후배인데 그리고 같이 일을 많이 했어요. 제 밑에서 일했고. 저는 항상 한 얘기가 그거예요. 연구원은 의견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난 내 의견을 존중을 한다. 그 대신에 과학적으로 좀 접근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여튼 근데 카이다가 그렇게 끝까지 속을 썩이네요. 아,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카이다 사타 결과라는 게 초도양산에 대한 40대에서 20대로 줄이는 게, 근데 이제 어느 나라든지 우리가 이 정도로 잘 운영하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수출의 근거가 되거든요. 공군에서 이렇게 잘 운영하고 있고 사고율은 어떻고 비행 효과는 어떻고 이제 이런 게 근거가 되는데, 개발 불확실성을 가지고 지금 와서 문제를 제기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건드리지 말아야 될 문제예요. 차라리 국가적인 예산의 문제로 인해서 순차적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기재부나 카이다의 의견이라 그러면 그거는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데, 개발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을 가지고 한다. 한참 잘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건 찬물 정도가 아니고 국가를 양분시키는 거거든요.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그러면은 4.5세대라고 굳이 표현을 하지만 4.5세대, 5세대 넘나드는 전투기를 그럼 다시 사올 거냐?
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지금 사업 타당성이 없다니요. 이렇게 명품을 만들어 놓고 그건 말이 아니다. 그거는.
쓰지 말아야 될 워딩인 거예요. 성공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은. 이제 PHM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고장 예지 체계라고 해야 되나요? 개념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제가 이제 왜 고장 예지 체계를 알게 됐느냐면 미 의회 가우 리포트에 보니까 원래 F-35 최초 배치가 2011년이 됐는데 16년으로 5년이 delay 됐어요. 5년 반이. 이유가 뭐냐면 8가지 숙성된 기술이 필요한데 그중에 2가지 때문에 그랬다. System integration하고 그 다음에 PHM이에요. 근데 저도 항공공학 엔지니어라는데 생전 처음 보는 PHM이라는 걸 보게 된 거예요.
센서를 활용해서 빅데이터를 수집을 하지 않습니까?
예, 블랙박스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예.
어떤 항공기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블랙박스에 기록되는 비행 데이터들이 다른 센서가 없이 그 데이터만 가지고도 중요한 고장 예지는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분석을 다 해놓고 알고리즘까지 짜놨다고 하면 이제 납득이들 되시는 거죠.